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그리스도의 성품, 덕과 순결한 생각인데요. 어, 이걸 바탕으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목표는 이 자료가 말하는 덕, 특히 그 순결한 생각이라는 측면을 파악하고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또 거룩하라 라는 명령이 왜 주어졌는지 어, 그 의미를 좀 파헤쳐 보는 거죠.
맞아요. 핵심 구절은 역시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럼 먼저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이 말씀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게 단순히 준비해 이런 뜻 이상으로 자료에서는 이걸 덕을 향한 여정의 뭐랄까 첫 단계로 보더라고요.
네, 적극적인 생각 관리랄까요?
네, 그렇죠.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 전에 딱 정신 집중하는 것처럼 우리 생각의 방향을 이렇게 의식적으로 붙잡으라는 그런 요구로 읽혔어요. 이게 이전에 사욕을 따르지 말라는 경고랑 어떻게 연결될까요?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자료는 이 마음의 허리를 동이는 것을 그냥 마음가짐 정도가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인지적 훈련으로 보고 있어요.
인지적 훈련이요?
네. 이게 바로 자료가 강조하는 순결한 생각의 시작점이고 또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덕의 뿌리가 된다는 거죠. 그 사욕에 대해서도 자료에서는 그냥 욕심이라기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를 지배했던 어떤 방향 잃은 갈망들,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아, 방향 잃은 갈망들이요?
네. 그래서 이 갈망들로부터 의식적으로 돌아서는 결단, 그게 바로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는 행위와 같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 잃은 갈망들이라는 정의가 확 와닿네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 이렇게 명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자료에서는 우리 힘만으로는 이게 왜 어려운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죠. 타락과 왜곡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요. 이 부분은 자료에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혹시 자료에서도 그 흐려진 샘물 같은 비유가 나오나요?
음, 자료 자체에서 흐려진 샘물이라는 표현을 직접 쓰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 개념을 아주 효과적으로 설명하는 이미지인 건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료는 타락 때문에 본래 창조 때 하나님 형상대로 맑고 깨끗했던 인간의 본성이 왜곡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마치 깨끗한 물에 흙탕물이 확 섞여버린 것처럼요.
네네.
바로 이 왜곡된 상태에서 사욕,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이고 방향 잃은 갈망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고 지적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군요.
네. 그래서 자료는 우리 자신의 의지나 노력만으로는 이 근본적인 오염, 이 왜곡된 상태를 되돌려서 거룩함에 이르기는 어렵다고 강조합니다.
뭐랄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거죠.
그렇다면 이 근본적인 한계 앞에서 자료가 제시하는 희망은 뭔가요? 구속과 정화라는 단어가 나오던데 이 흐려진 샘물을 다시 맑게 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자료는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과 성령의 정화하시는 능력입니다. 자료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이 단순히 죄 용서를 넘어서 이 왜곡된 본성 자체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근거가 된다고 설명해요.
어, 본성 자체를요?
네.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구속의 효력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된다고 말하는 거죠. 자료에서 이 정화는 마치 성능 좋은 정수 필터가 오염된 물을 걸러내듯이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 속의 불순물, 그러니까 사욕과 왜곡된 사고방식을 지속적으로 깨끗하게 하시는 과정으로 묘사됩니다.
정수 필터 비유 좋네요.
네. 근데 이게 뭐 단번에 끝나는 마법 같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변화이고 또 우리의 적극적인 순종과 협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 과정이 단순히 내면의 변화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다시 그 창조 때의 모습, 즉 하나님의 거룩함을 삶으로 비춰내는 상태로 회복하는 걸 목표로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지점에서 자료는 청취자 여러분께 직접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당신은 지금 어떻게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있습니까? 이 정화의 과정에 어떻게 참여하고 계신가요? 하고요.
네, 맞아요. 자료는 우리 각자에게 도전하는 거죠. 이전 알지 못할 때 쫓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라는 말씀을 거울 삼아서 구체적으로 어떤 옛 습관이나 사고방식을 버려야 할지 성찰하도록 촉구하고요.
음,
그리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명령 앞에서 오늘 여러분의 생각과 말, 행동 하나하나가 어떻게 이 내면의 정화와 회복된 덕을 드러낼 수 있을지 고민해 보라고 초대합니다. 순결한 생각이 여러분의 일상을 어떻게 새롭게 빚어갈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거죠.
네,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네요.
네. 이 자료는 이런 변화를 향한 간절한 기도로 마무리되는데요. 저희도 그 마음을 담아서 오늘 나눈 내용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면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기도 시작. 거룩하시고 순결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베드로전서 말씀과 또 자료의 통찰을 통해 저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며 모든 행실에서 거룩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저희도 거룩해야 함을 다시 한번 깊이 새깁니다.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너무나 쉽게 죄에 물들고 또 방향 잃은 옛 사욕을 따라 불순한 길로 향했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저희 힘만으로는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합니다.
성령 하나님, 부디 저희 마음과 생각 속에 임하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빛으로 어두운 생각들을 몰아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순결한 분별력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안에 그리스도의 덕스러운 성품이 아름답게 자라나서 저희의 모든 언행이 주님의 거룩하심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주실 은혜를 온전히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